여보시오. 나는 입니다.
노무현 오늘은 그냥 꼬라박지 않고 해뿌리지 뭘 그냥 갑니다.
아주 빠르게.
딱!
야, 애비가 누구야?
아이,
십 년.
야, 기분 좋다.
가슴이
딱 좋다. 기분 좋다. 기분 좋다.
안 된다. 자지.
야,
괘씸하거든요. 이 양반아. 어렵구나. 사스. 돌아오지 마라. 북한에서 살아라. 성능 좋은
감사합니다.
괘씸하거든요. 여보시오. 어떻습니까? 그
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기분 좋다. 감사합니다.